오늘 예고해드린, 뭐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신 대로 새우깡, 양파링 두 개, 예. 뭐 천천히 먹어보죠. 새우깡부터 한번 터볼게요. 여러분도 뭐라고 드시면서 뭐 그리고 하나 더 소개하자면은 저희 구독자분 중에 몽사님이라고 그분이 어제 여수 간다니까 개도 막걸리 보이시나요? 개도 막걸리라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네, 개도 막걸리 한 막걸리 한 네 통을 사왔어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이제 운전을 제가 해야 돼서 아버지가 운전하시기 그러니까 좀 장거리기도 하고 그래서. 헤어로님 안녕하세요. 예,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천천히 오세요. 그래서 막걸리 하나 추천드릴게요. 개도 막걸리. 예. 개도라는 게 여수 인근에 있는 섬인가 봐요. 거기서 이제 나는 막걸리인데 맛이 워낙 좋다고 이렇게 평이 자자해서 우리 그 구독자분 몽사님이 저한테 카톡으로 <laughs> 어, 여수 가시면은 여수 특히 어, 향일암이라고 향일암, 예. 에프스라우님 어서 오세요. 예. 향일암 가시면은 꼭 개도 막걸리를 드셔보셔야 한다고. 또 거기에서만 판매되는 것 같지는 않고 택배로 보내주긴 한데요. 음. 순천에도 판매된다고 그러고, 그래서 혹시 근처 가시면은 꼭 개도 막걸리 한번 드셔보시라고. 저, 저는 이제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어봐야죠. <laughs> 행복마음님 안녕하세요. 저만 드, 저만 먹어서 죄송하긴 합니다. 자, 우선 뭐 예고해드린 대로 새우깡부터 좀 먹어볼게요. 아, 서혜님 오셨어요? 예. 여러분들 새우깡하고 양파링 골라주셔가지고 댓글에, 어, 댓글에 연식이 <laughs> 구독자분 연식이 좀 이렇게, 예, 대충 파악이 된다고 할 정도로, 예. 올려놓은 것도 저도 나이가 있기 때문에 저 좋아하는 과자만 올려서 오레오 체크도 괜찮았는데 저는 이제 그 조합도 좋아하는데. 독립군님 안녕하세요. 니님 안녕하세요. 좋아하는데 새우깡하고 양파링을 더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예, 여러분도 좀 드시면서 맛있네요.
뭐 막걸리 한번 따라 볼게요. 개도 막걸리. 네, 여행 잘 다녀왔습니다. 네, 개도 막걸리. 예. 낮술 잘 안 하는데 또 소개해주신 몽산이 좀, 예, 한번 뭐 보여드리려고 한 것도 있고, 여러분한테 좀 소개도 해드리고. 향이람 좋았습니다. 향이람. 아버지가 어찌나 향이람을 추천하시든지. 암자가 가파른 데 있더라고요. 거의 바닷가 끝, 그리고 이게 좀 높, 높은 지역에 지대에 있어가지고 금오산인가? 산이 금오산이고. 네, 막걸리 한번, 네, 먹어볼게요. 유빈이 안녕하세요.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히려 더워서 혹시나 몰라서 옷을 이렇게 껴입고 왔는데 옷을 막, 예, 벗어야 될 정도로 이렇게 더웠습니다. 날씨가. 예, 여러분 같이 드시죠. 네, 위하여. 예, 갓김치도 먹었고요. 갓김치는 현장에서 먹고 오고, 이제 운전을 아버지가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제가 하느라고 이제 막걸리는 그냥 사왔죠. 음, 음, 맛이 특이한데요, 진짜로. 개도 막걸리. 예. 막, 막걸리 좀 잘 안 먹긴 한 게, 막걸리는 맛은 있는데 먹다가 갑자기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확 달아오르면서 거기다 좀 약간 두통이 있긴 한데, 한번 뭐, 이건 뭐 개도 막걸리는, 개도가 여수 인근의 섬이고, 원래 섬은 농사를 못 짓는데 거기가 좀 그 농사 지을 만한 땅이 좀 있나 봐요. 평평하니 이렇게 특이한 섬이죠. 거기에다가 이제 음, 그 정도 땅이 있으니까 그, 어, 이제 그 곡물이 생산이 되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섬분들이 아스파탐 무천가요? 아스파탐 있어요. <laughs> 네, 아스파탐이 있네요. <laughs> 너무 너무 들여다보지 마시자고요. <laughs> 이게 시작은 시작은 그렇게 이제 섬 주민들이 하다가 그 막걸리가 이제 하도 이제 뭐 다른 막걸리에 비해서 되게 다르다라는 소문이 입소문이 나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기 시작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여러분도 좀 드시면서 하세요. 예. 저는 어제 많이 먹었습니다. 여수 가서 도착하자마자 바로 횟집 가가지고 이제 맛집 검색해가지고 <clears throat> 횟집 갔더니 어, 정말 푸짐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원 없이 먹고 왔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운전 좀 하느라고 되게 좀 피곤하기도 하고, 근데 아침에 충분히 잤어요. 광주에서 여수까지는 한 두 시간 거리, 두 시간 정도? 그러니까 한 네 시간 하고 이제 안에서 여수 밤바다도 보고 <clears throat> 카페? 여수 카페 죽이던데요. 저도 부산도, 부산도 카페 많이 가봤고 그런데 또 부산하고는 또 전혀 다른 느낌이에요. 예, 남해 바다하고 이게 동해하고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뭔가 부산은 많이 개발되어 있는 그, 그 가운데 또 그렇지만은 여수는 아직도 거친, 거친 면도, 그, 거친 면도 있으면서 또 은은하게 남해 바다 그 특유의 그 맛이 있더라고요. 카페가 바로 바닷가, 그 바닷가에 인접해 있어가지고, 어, 평점이 오 점 만점인데 사 점 구 점짜리 들어갔는데, 와우, 너무 좋던데요. 평이 너무 좋아서 들어갔는데, 바로 그냥 그 통유리에, 어, 바닷가 내려다 보이면서 이렇게 차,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음. 또 이순신 광장? 거기가 아마 젊은이들 거리고, 어, 거기에 여수당이라고, 여, 여수당인가? 빵집이 있는데, 빵집은 뭐 맛도 못 보겠더라고요. 너무 줄이 길어가지고, 뭐 군산에 뭐 이렇게, 예, 또 대전의 성심당, 군산에 뭔가요? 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다음에 여수의 여, 여수당. 빵이 그 맛있다고 하는데, 뭐 쑥 들어간 또 어떤 뭐 떡 같은 게 있고, 뭐 빵 있고 그런데, 아유, 거기 줄 서다가는 <laughs> 한, 한 시간은 있어야, 예, 군산의 이성당에 한 시간은 있어야 빵을 살 텐데, 아버지 모시고 와서 뭐 그럴 수도 없고, 그래서 이순신 광장 거기에 이순신하고 관계, 이순신 장군하고 했던 거기서 뭐 이렇게 군사를 훈련시키는 이렇게, 예, 그런 지역이 있다. 지-, 음, 초창기에 이순신 장군 되게 초기에 어, 수군들을 훈련시키는 뭐 진영이 있었다고 해서 거기에 이제 거북선도 세워져 있고, 뭐 이순신 광장 보고 오동도, 오동도, 어, 회 먹고 이, 오동도 가고. 오동도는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원래 아버지 기억으로는 섬까지 바로 들어가는데 그 섬에 못 들어가게 하고 무조건 주차를 시켜요. 주차를 하게 하고 주차비를 받고 거기에 거, 이제 세 가지 길이 있는데 걸어서 들어가거나, 걸어서 가면 한 시, 십 분에서 십오 분, 빠른 걸음이면 십 분, 좀 느린 걸음이면 십오 분. 거기에다가 또 자전거로 가는 게 하나가 있고, 하나는 뭐 열차, 그 차량을 좀 개조해가지고 이렇게, 어, 사람들이 탈 수 있게 무슨 열차 해가지고 이렇게 운행, 천 원씩 받고 운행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다리 안 풀, 안 불편하시면 사람이 십, 십오 분 거리 정도는 걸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걸어가는데 볕이 너무 따갑고, 예, 좀, 예, 왔다 갔다 좀 불편하더라고요. 차로 바로 갈 수 있게 해주지. 음. 거기다 보트로 관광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예. 오동도 자체는 뭐 별게 없긴 하더라고요. 전망대? 등대가 있어가지고 등대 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은 이제 그 오동도에서 바라보는 이제, 예, 여수 앞바다가 좀 펼쳐지죠. 뭐 영상으로는 찍어왔으니까 제가 좀 이렇게 시간 날 때, 예, 좀 음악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도 뭐, 예, 드시고 계시나요? 새우깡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뭐, 예, 그 오동도 들어가는 일 차 그 회를 먹고, 회는 한, 한 십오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십오만 원 정도. 예. 그런 뭐 특정 걸 시키보다는 무슨, 무슨 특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십오만 원 정도.
그리고 바로 간 게 오동도라, 이제 오동도 걸어 들어가면서 이제 그 길이 쭉 있잖아요. 걸어가면서 이제 영상 찍고 오동도 섬 들어가서 이렇게 어 앞에 찍었던 부위하고 섬에 들어가서 좀 찍었던 부위하고 합쳐가지고 음악 입혀서 바로 올려, 여러분들 보시라고 올려드렸죠. 니님 볶음밥. 아, 맛있겠네요. 서희님은 삼겹살. 어, 나부터 삼겹살. 좋죠. 주말에 막 뭐 강호동 씨, 현지엽 씨 이런, 이런 분들은 아침부터 삼겹살 먹잖아요. 그런 분들은 안 가리고. <laughs> 에프스나우님 라면. 어, 뭐라고 좋습니다. 저는 우선 뭐 오늘 그 공지한 게 이따 두 시에 수업 끝나고 아마 식구들하고 또 이제 여, 여동생들이 내려와 있어가지고 또 뭐 이제 먹으러 이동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가볍게 먹으려고 했는데 막걸리까지 와서 소개하게 되는 뭐 개도 막걸리. 몽산이 워낙 추천하셔가지고 좀 맑아요. 되게 맑고 맛이 좀 이렇게, 에, 일반 막걸리보다는 훨씬 더 순하고 그러네요. 부드럽고. 예, 여수, 여수 막걸리, 지역 막걸리, 개도. 개도라는 섬, 여기 보시면 개도 돼 있잖아요. 개도. 섬 이름인가 봐요. 그 인근에 있는 그 주민들이 재, 재배, 자기들이 이제 그 재배한 곡식으로 먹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어, 입소문이 나가지고, 그러니까 섬에는 원래 농사 짓기 힘들잖아요. 근데 꽤 평평한 지역이 있다고 그러고, 거기서 이제 땅이 기름져가지고 농업과 어업을 이제 섬 주민들이 같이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 그 술을 사다 먹기보다는 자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많이 재배가 되니까 쌀이 막걸리를 담, 담가 먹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알려져가지고 여수 어떤, 어, 특산품처럼 이렇게 알려졌죠. 막걸리에 사이다. <laughs> 사이다가 없어요. 옆에 보면 늘 있는 대로 하이트 제로 <laughs> 덩그러니 있죠. 큰 선물님, 막걸리만 안 섞고 위에 맑은 부분만 먹으면 좀 많이 먹어도 머리가 안 아프더라고요.
저도요. 그래도 그냥 요새 그게 유행이래요. 이렇게 윗부분만 이렇게, 이렇게 그 가라앉은 부분은 좀 이렇게 이제 침전물들은 그 섭취 안 하고 위에 맑은 부-, 부분만 이렇게 청주 비슷하게 이제 먹는 거죠. 위로, 위로 이제 그 있는 부분만. 젊은 분들이 그런데요. 근데 옛날 사람이라 <laughs> 섞어 먹어요. 참 여행 가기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좋은 계절이고. 그래서 음, 여러분도 좀 많이 돌아다니, 돌아다니세요. 음, 주말에 쉴 때. 지금 뭐 가족분들하고 어디 여행 가 계신 분도 계실 거고 지금. 예. 몽사님도 제 영상 보고 단풍 든 영상 보고 뭐 주말에 가족들과 단풍 구경 애들하고 어, 단풍 구경 가야겠다고. 좋은 아빠죠. 예. 새우깡 맛있네요. <laughs> 오랜만에 먹으니까. 음, 아버지도 좋아하시고 여동생들도 되게 만족해하고. 역시 남도는 음식이다 싶긴 해요. 남도 어, 되게 음식 마음에 들었어요. 어제는 뭐, 뭐, 그 뭐, 어, 뭐 살 빼고 이런 거 다, 다 잊어버리고 그냥 원 없이 먹었습니다. 이제 회 끝나고 이제 찌끼다시 나오고 그 다음에 다 먹고 매운탕하고 이제, 예, 나오잖아요. 그래서 매운탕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양파링 좀 퍼보겠습니다. 와, 저는 충분히 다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새우깡 하나를 다 못 먹네요. 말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양파링은 손도 못 대겠어요. 그래서 새우깡 놔두고 우선 양파링은 넘어갔습니다. 양파링이 더 많은데 양이.
연애요. 돈 문제가 제일 크죠 뭐. <laughs> 경, 경제, 경제력만 괜찮으면 뭐. 예전에 뭐 연애 한번 그때 오늘 도담도담 시간인데 일 회 때 처음 시작할 때 그때도 연애 물어봤던 것 같아요. 일 회차에서 왜 결혼 못 하셨냐고. 늘, 늘 한 번씩은 여쭤보던, 여쭤보시는 질문이라. 케찹, 어, 케찹이 없긴 해. 아니, 물리, 물리지까지는 않는데 생각보다 뭐 양이 별거 안 되겠지 싶었는데 옛날 과자라 진짜 빵빵해요. 원래 요, 요즘 과자 보면은 거의 대부분 뭐 이렇게 뭐 질소 뭐 이런 거지 양은 조금 들어있잖아요. 근데 역시 참 옛날 과자는 진짜 양 하나는 끝내줍니다. 이렇게 보시죠? 아니요, 막걸리는 더 취할까봐 약간 혀가 좀 풀리기 시작해서 <laughs> 오늘 뭐 아니, 새우깡도 한참 먹었는데 아직도 육 남아있어요. 역시 옛날 과자의 이력인 것 같아요. 과자는 옛날 과자가 좋은 걸로. 요즘 과자 이렇게 양, 양 없거든요, 솔직히. 김두루님 안녕하세요. 네, 한 번 더 소개. 개도 막걸리 한 잔만 더 할까요? 미도님, 그, 그때 결혼했으면 오늘 만남이 있었을까요? 전혀 다른 삶이었겠죠. 애기 키우느라고 정신없을걸요? 와이프하고 뭐 싸우고 그런 얘기는, 결혼 얘기는 많이 해드렸겠죠. 실전 보살도 이런 얘기들은 더 많이 해드렸겠죠. 실전에서 어떻게 결혼 생활에. 근데 저 결혼 생활 저한테 묻지 마세요. 전 자명한 얘기도 아니고 제가 안 해봤는데 답변하는 그 멘토들 보면은 되게 깝깝해요. 안 해본 걸 뭐하러 얘기하지 뭐 이렇게. 네, 개도 막걸리. 여수의 개도 막걸리. 탄산이 막 튀네요. 안 보이시죠? 제 눈에는 탄산 튀는 게 보이는데. 저 아주 편합니다. 아유, 이성은, 이성은 있으면 좋지만은 되게 힘들잖아요. 연애 몇 번만 해봤어도 많이는 못했지만은 몇 번 해봐도 힘들더라고요. 결혼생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제가 대승보살로서 안 가겠다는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하늘이 허락 안 해준 거니까. 하늘도 저한테 뭐라고 하기, 하기 없, 없, 예. 할 수 없잖아요. 뭐라고 저한테. 아니, 대승보살이 결혼해서 중생하고 같이 굴러야지. 아까 원, 원효스님 봐라 이렇게. 아니 굳이 결혼 안 해도 되는데 결혼해가지고 또 애 낳고 설총 데리고 근데 공주하고 결혼하니까 팔자가 애 키우기가 뭐 이렇게 뭐 각설이 타령을 하고 이렇게 어, 어떤 거지 속으로 들어가든 간에, 아니 공주가 알아서 키울 거잖아요, 솔직히. 이렇게 뭔가 노리고 노리고 한 것 같아요. 이렇게 공주를 딱 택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갔다 온 분이신가 이렇게 그러면 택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좀 위원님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하지 마세요. 아, 약간 제가 좀 그래 보이잖아요. <laughs> 저, 저 잘 살아요, 위원님. 여러분들 계시는데 뭐. 미도님 저희와 매일 수련하시려고 예, 결혼 안 하신 건. 아니 그건, 그건 아닙니다. <laughs> 또 이 년 만나면 하겠죠. 예. 그런 경우 있으면 다시 연애를 시작할 때 온 마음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예, 많이 지치잖아요. 한 오, 육 년 하고 나면은 아 이런 경험 더 하기 싫다라고 이렇게, 아니 별로 더 안 하고 싶은데 이번 생고 나이가 들어버리면 여러분들 사람이 그렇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옆에 계신 분들이 나쁘다기보다는 그냥 또 새로 누군가를 만나서 이 지지고 볶고를 이제 더 인연이 안 다가온다면 억지로 만들고 싶진 않다, 인연을. 예. 근데 다가오는 인연을 못 막죠. 오늘도 꽤 나이가 있었겠죠, 그때. 요석공주나 다 둘 다 나이가 있었겠죠. 예. 선택인 게 진짜로 그래요. 그냥 사람한테 좀 질리잖아요, 현대인들은. 아유, 이기적인 모습도 너무 많이 봤고. 수행 세계는 없을까요? 아까 그런 이기적인 분, 뭐 이렇게 악행하는 분, 뭐 많아요. 수행 팔아가지고 또 장사하는 분, 뭐 시작해서 끝도 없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좋아하시니까 다 뒤어본 경험 있을걸요? 큰 선물님만 있는 경험은 아닐걸요, 제가 봐서는. 그리고 우리 경험 아니라도 뭐 뉴스에 어떤 승려가, 어떤 뭐 목사님이, 어떤 신부님이 뭐 아니 다 거기가 뭐 이렇게, 예, 성당이 뭐 교회가 저희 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 몇몇 승려들이 또 공부 잘하신 분도 있, 있겠죠. 근데 어, 어디나 또 그런 분들이 또 나옵니다. 근데 양파링 가면 다 이래요. 양파링이. 양파링은 더 큰 봉다리가 없어요. 얼굴만 한가요? 새우깡은 그냥 이거에 비하면 완전히 뭐 그냥 일반 새우깡이죠. 둘 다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뭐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요, 이건. 아, 그냥 시, 시간 되면 끝낼게요, 먹다가. 예. 미연이 집착. 네, 뭐 제가 뭐 먹방 전문가도 아니고 저, 저의 주종목은, 예, 수행입니다. <laughs> 말을 빨리 바꿔, 태세를 빨리 전환해야죠. 저의 주종목은 수행입니다. 먹방은 그냥 겸으로 여러분들, 여러분들 좀 즐거우시라고.
맨날 딱딱한 얘기만 하면 이게 사람이 마음이 누글, 누그러질 틈이 없잖아요. 뭔가 이렇게 어, 뭐 좀 여유도 있고 재미도 있고 이래야 되는데. 음. 어? 화이트 제로를 먹고 있습니다. 맥주는 잘 안 마셔요, 요새. 그냥 무조건 무알콜로. 예. 근데 이건 개도 막걸리는 우리 몽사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아서 진짜 맛이 있어요. 근데 취하는 것도 덜해요. 그 개도 막걸리가. 그냥 그 일반 막걸리는 확 올라오잖아요. 근데 그건 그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은은하게 그냥 이렇게. 멍냥님, 어, 아, 아, 다 먹을 필요 없다고요? 아유, 예. 어, 여러분들의 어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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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관대한 말씀들, 넉넉한 말씀들이 저를 마음을 편하게 합니다. 다 안 드셔도 되죠, 되시죠. 먹을 필요 다 없습니다. 어, 다 먹을 수 있는데 시간이, 시간이 촉박한 것 같아요.